자, 7번 어깨 찍고 옆돌리기. 이렇게. 그래서 왼손으로 이렇게 어깨 찍어서 역으로 돌리면서 카트. 자, 여기서 앞으로 돌리면은 사람이 있으니까 막 부딪힌다면서 카트 쳐가지고 역으로 잡아줘야 되고 안 잡았죠? 자, 그 다음 8번. 자, 등 뒤 손 바꿔서 이렇게 등 뒤 손 바꿔서 여기서 이제 터널 들어가서 카트니까 뒤에 숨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들어서 카트 치고 두 번 정도, 여기서 3, 4 하면 안 통해요. 두 번 정도 해서 돌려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가기. 자, 이거는 보통 여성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여성을 모시고 다니는데 이렇게 모시고 다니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는 거. 아까 카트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나가는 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카트 쳐서 7번 발로 건너. 앞으로 돌리면 부딪히잖아, 현장에서. 그래서 역으로 이렇게 돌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 스텝. 자, 백 스텝은 이렇게 잡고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보통 이렇게 여자를 지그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돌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가 한 4번 정도. 그러다가 여기서 이 손으로 이렇게 확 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서 어깨걸이. 자, 앞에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아니, 다시 한번 카트 치죠. 자, 앞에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카트 쳐서 일로 보내야 돼. 안 부딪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틀어주기. 틀어주기는 1번으로 건너가서 여성을 잡고 이렇게 여성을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 셋, 넷. 예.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틀어주다가 나가는 거 카트 걸렸죠. 그래서 오른발 나가면서 돌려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꺾는 발. 자, 이거는 이렇게 건너가가지고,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잡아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 있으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 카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향 따돌기. 이거는 여성하고 같이 돌아서 이 손으로 돌려서 1회전 주면 좋아요. 이렇게 1회전. 그래가지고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돌려서 마무리. 자, 역회전. 역회전은 서서 여성을 이렇게, 남자는 서서 이렇게 여성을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역회전은 돌려서 뒤에. 자, 문제는 항상 이거예요. 현장에 가면 누가 놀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안 부딪히게끔 이 트는 말, 이것도 카트 일종이거든요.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이것은 여성 앞에서 손기술 카트. 이거는요, 여성 앞에서, 여기 여성 앞에서 손 놓고 카트 잡고 이렇게 시작해서 돌아나가는 거 이렇게 손목 이리 와 이렇게. 처음에는 손목을 주세요. 이렇게 손목 당기면 온다고. 두 번째는 더 돌게 해서 겨드랑, 이렇게 겨드랑 이런 식으로 겨드랑 이렇게 그래서 우선 만약에 이제 더 재미나게 하면 돌려놓고 이렇게 잡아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서 마무리. 예. 뭐 이런 것도 이제 요거는 그냥 봐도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따라 하시라고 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곽 돌리기. 외곽 돌리기는 처음에는 놓고 그냥 보내세요. 두 번째는 요손 잡고 나가는 거 여기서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카트. 항상 요 문제예요. 앞으로 돌리면 부딪힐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카트 쳐서 이렇게 그래서 잡아서 돌려주고 외곽 돌리기. 자, 그 다음에 이제 무도장에 가면 이제 우리가 탱고 치는데 제가 탱고는 이제 우리가 막 이렇게 돌죠. 그냥 막 적당히 도세요. 돌고 싶은 양만큼. 그래가지고 탱고 들어가는데 앞에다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다 해서 잠깐 1초 쉬었다가 1초 쉬었다가 탱고 칩니다. 그러다가 마무리 때는 빠져주고 여기서 그냥 시계 방향 돌려주면 뭐 현장에서는 무난하게 쓰겠습니다. 자, 18번 닭꼬치 카트. 뭐 이거는 막 워낙에 많이 닭꼬치 카트는 뭐 안세진이 뭐 많이 보셨으니까 여기다 넣습니다. 맛만 보시고. 자, 이렇게 닭꼬치 카트. 그래서 뒤로 오면서 감은 거를 닭꼬치처럼 똘똘 말았죠. 나가는 거 카트 이렇게 낚싯줄 당기듯이, 낚싯줄 당기듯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풀어주고 여기서 나오는 거 다시 카트 이렇게 보내주고 나오는 거 이렇게 카트 적당하게 3, 4판 그래서 들어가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카트 초딩 끝났고요. 또 다음 카트 중딩에서 또 18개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뵙겠습니다. 우리 소감 한번.
네?
카트 받아본 소감. 정신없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정신없는 게 아니라, 선생님 거 여기 이 카트에서 한 가지 추천을 하고 싶다면요.
그렇지, 추천.
예, 저기 아까 공간 부족으로 역부족했던 그 찰나에 그거를, 예, 트는 거, 그거 선생님 진짜 저 이렇게 하시는 분 못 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거 트는 거. 야, 그거 설명 다시 해. 예. 아, 요거.
예.
예. 우리가 이제 카트 해가지고 카트 했잖아요.
자, 공간이 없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이제 카카를 했단 말이야.
이렇게 맨날 이렇게만 돌 줄 아는데, 예, 예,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근데 앞에 이제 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기다릴 수는 없잖아. 뭐 물론 그래서 어떻게 일로 보내야 되니까 여기서 나가는 거를 툭 이렇게.
요거 순간에 요거를 사장님들이 잘 접목시키면은 최대한 멋진 나의 댄스를 할 것 같아요.
예, 요거. 예. 그렇지. 예. 그렇죠. 예. 그렇지. 요게 가장 카트.
왜 그러면 맨날 걸리잖아요.
예.
걸리는데 우리는 왜 이쪽으로만 갈까?
그렇지. 그렇지. 예.
요 역방향으로 해서.
그거 아주 엑기스. 카트의 엑기스.
네, 요게 좀 다른 어떤 선생님들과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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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아주 새롭게 닿았습니다, 오늘은.
그렇지. 예. 요거가 되게 중요해. 여기서 앞에 부딪힐 것 같으니까 슬로우로 보시면 이때 남자 오른손이 여기서 보셔야 되겠다.
네.
이렇게 잡고 대부분 이렇게 잡거든 카트를.
이렇게 앞에
이때 남자 오른손이 손등이 여기 잡고 있죠.
왼손.
카트 이거 돌릴 때는 이게 여기 치면 여기 때릴 수가 있어, 손바닥으로. 그래서 순간적으로 갈 때는 이게 손등으로 가야 돼요. 이 손이 이렇게 손등으로 미는 거야, 손등으로.
탁! 여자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 손등으로 밀어야지 손등에 땀이 안 나거든. 그러니까 손등에 땀 나는 사람은 절대 만나지 말라고 우리나라 속담이 있어요. 손바닥에 땀 나도. 그래서 손등으로, 손바닥에 땀 난다 말이에요. 손등으로 밀면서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리 돌려야. 네, 요거 좋았죠?
네, 선생님의 진짜 이 스텝의 모든 것들이 과학적인 원리로 이루어져 가지고 여기에 땀을 안 난대요.
네, 그래, 요게. 네, 고기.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오늘 또 처음 알았네요.
예. 그런 것도 처음 알아요. 왜냐면 손바닥 때문에 이렇게 끈적거려, 기분 나쁘고.
그런 깊은 여기 과학이 또 숨어져 있는지를 선생님 몰랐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저는 어떤 사람은 손에 물이 많어. 진짜.
진짜 땀 많은 사람이 있어요.
아니, 땀이 아니라 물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남자분들. 물이 막 흘러내리더라고. 찌끈적 기분 나쁘잖아.
네.
그래서 손등으로.
아주 그거 진짜 너무나 좋은 엑기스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예, 그런 거, 예, 자, 그래서 저는 숨어있는 비법이 많은데 배우러 안 오시네.
네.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영상에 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런 게 중요한데 사실은. 예, 예, 그래, 예, 예, 예.
이런 거 아주 찬성합니다.
네, 그래. <laughs> 자, 우리 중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